알아지 자꾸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.
더 무슨 도와줘요. 도와주긴 내가 이만큼 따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.
그거를
제가 먹는다고.
뽑아야 그거 심는다고 내가 분명히 말했지. 뽑아야 심는다고 분명히 내가 말했잖아.
아니 이거 이만큼 뺀 다음에는 신, 다 신다고 하셨잖아요.
그게 이제 와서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 정말로.
아니 열두 덕 여사님 이만큼 남겨놓고 내가 내가 배추
사람이. 아 고맙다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이제 오지 말아. 집에는 돈 백만 원 준다고 와. 집에 같은 사람 안 줘. 그래서 밥마당는 소리만 하고 있어.
그래요 사장님. <laughs> 아이고 아니 반만경에서 하지 말라는 걸 왜 하셔요 그거를.
왜 내가 말했지.
남겨놓고서는 배추 심으시라고 했잖아요.
그거 직접 뭐 무배추 심으려면 뽑아야 된다고 말했어 안 했어?
예. 아니요, 그때 그 남겨놓는다고 그랬잖아요. 그 먹을 때까지 그 먹는다고.
참 환장하네.
고추는 먹는다고 제가 가지도 그러고 가지도.
아니 그 뭐 안 와도 돼요? 안 와도 돼요? 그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딴소리 하고 있어. 얻어가려면 좋게 얻어가. 그런 소리 하지 말고. 이런 사람이 했는데 그 이런 사람 오면은 내가 대줄게. 물어봐. 빨간 고추 따냐고. 있지도 않은 소리를 자꾸 해가쳐. 이런 사람이 돈 오만 원 받고 그걸 누가 해주냐고 안 해줄래 하더니까 아이고 지가 우리 손님이기 때문에 하는 거요. 돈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런 얘기까지 다 했어.
이거 그만 주세요 사장님.
그런 얘기까지.
알았어요.
기분 나쁜 소리를 해가지고 내가 무슨
아니 고추가 안 보이니까 나도 서운하잖아요. 가지도 안 보이고 고추도 안 보이고.
아 이제 안 와도 돼요 할 때는 언제고 안 와도 돼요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딴 소리 하고 있어.
아니 아니 이건 다 이거는 다 캘 줄 몰랐죠.
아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.
남겨 남겨놓으신다고 그랬잖아요.
아이 백만 원 준다고도 집 같아서 고맙다 소리는 안 하고 엉뚱한 소리를 해야죠.
가지랑.
아 이런 아저씨 대줄게 물어봐요. 빨간 고추가 있었나? 아이고 빨간 고추가 하나 있지도 않더만 엉뚱한 소리. 사람이 고맙게 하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. 그냥 엉뚱한 소리.
아니 제가 따간 게 이만큼인데 지난번에 와가지고 얼마나 많이.
다 따가고 없었어. 그 아저씨도. 그리고 누가 딴 사람이 와서 따가냐? 아무것도 따가도 없어. 아, 고추 있으면 따가라 그러더니 고추도 하나도 없어서 내가 그 아저씨한테 오히려 뽑아달라고 해놓고 미안하더만은 엉뚱한 소리. 이런 고맙다고 생각하지 않고 엉뚱한 소리 하면서 누가 그, 그 오만 원 받고 해, 그거?
아이고 정말. 그래요.
아, 이거 시선 잘 쓰고 이렇게 다 해도 고맙다. 아니, 고마워, 고마운 걸 알지.
그래요 사장님. 나는 아니 후 세상에.
자꾸 기분 나쁜 소리 하고 있어. 고추가 챙겨 늘려 있는데 다 어떤 손님들은 다 뽑아다 갖다 버려.
아니 나는 고추
버리는 거. 아유, 그걸 안 버리네.
그걸 왜 버려요 고추를 세상에 그만한 거를.
못 따먹고 버린다고. 그것도 따서 다 뽑아 버리고 그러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혼자서 다 해. 늙은이가. 집에도 못하는데.
그래요.
그래서 뽑아준 사람들은 따가는데 고추도 없다고 그러더라고. 아, 따는데 내가 따는데 하나도 따고도 없고 그동안은 뭐.
아니 고추가 얼마나 그때 열두 거기 열 개나 심었는데 심었는데 어디 갔어요?
이게 잎사귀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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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뭐야. 이렇게 안 따야 저기 잎사귀 이렇게 조그마한 게 먹을 게 있어?
나 또 오른맛 준다고 또 박스 쟁여놓고 또 했네 또. 아이고 참말로.